예수 부활의 역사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작년에 개봉한 영화 가운데 예수는 역사다라는 제목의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는 리 스트로벨이라는 실존 인물의 그 삶을 그린 영화입니다. 그와 그의 아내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무신론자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그의 아내가 자신이 교회에 갔으면서 갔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리 스트로벨은 너무나도 크게 놀라고 그녀가 정신이 잘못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녀가 무엇인가 잘못된 것에 단단히 빠졌다라는 판단을 하기에 이릅니다. 시카고 트리뷴지 기자였었던 그는요, 결심을 하게 되는데요. 그녀가 믿는다라고 하는 그 기독교, 바로 그 교회 단체에 빠져있는 그녀를 구출하기 위해서 기독교가 거짓이라라는 것을 입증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기독교 신앙의 이 핵심이 바로 예수의 부활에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는 예수의 부활이 허구라고 한다면 결국 기독교의 신앙 역시도 거짓임이 입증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예수의 부활이 거짓이다라는 것을 입증하기 위하여서 부단한 노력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신앙의 두 기둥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두 기둥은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그리고 또 다른 하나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부활이겠죠. 만약에 이 가운데 부활이 거짓이라고 한다면 기독교의 신앙은 무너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자, 그런 점에서 우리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부활, 이 부활에 대하여서 우리가 어떠한 이해를 갖고 또한 이것에 대하여 회의적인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어떠한 이야기를 하면 좋을지에 대하여 우리가 함께 한번 고찰해 보고자 합니다.
페이스북 그룹 생각하는 기독교, 여기서 공개한 자료 가운데 예수의 부활 역사적 사실인가 라는 제목의 영상을 공개했었습니다. 사람들이 이러한 생각을 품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 어떻게 그게 가능하고 사실일까? 라는 점에서 의구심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교회가 믿는다라고 하는 그 예수의 부활, 그것은 그렇게 믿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신념에 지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사람들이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예수의 부활이 사실이라는 증거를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는가? 세 가지 부분에 입각하여서 함께 하나씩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팩트로서 사실로 제시되는 내용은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후 무덤에 묻혔다라는 사실입니다. 기원 후 일 세기 로마의 이 사형 방법 중에 하나였었던 바로 이 십자가형, 이 십자가형은요, 제, 죄수 스스로 팔십 킬로그램의 십자가 형틀을 짊어지고 형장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손목과 발에 못이 박힌 채 형틀에 매달려 죽임을 당하게 되는 가장 잔인한 사형 방법이 바로 이 십자가형이었었습니다. 예수는 로마 제국을 위협하는 인물이라는 그것으로 고발이 되어서 본디오 빌라도의 총독에 의하여 십자가 처형을 받게 되죠. 그리고 예루살렘에 있는 무덤에 묻히게 됩니다. 로마 제정시대의 역사가였었던 타티투스는요, 자신의 저서 연대기에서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빌라도 행정관에 의해 처형되었었던 예수에 대한 기록이 바로 그의 연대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 아니라고 한다면 어떻게 역사학자가 그것을 기록했겠냐라는 것이죠. 그러한 점에서 봤었을 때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묻혔다라는 사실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일 것이라는 겁니다.
독일의 자유주의 신학자였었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게르만 리테르가 이야기했었던 이야기 가운데 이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부활의 비역사성을 믿지 않는, 부활의 비역사성을 주장하는 그도요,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무덤에 묻히셨다. 이것은 절대 부인할 수 없는 모두가 인정할 만한 명백한 사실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안 믿는 사람도 그 객관적인 자료를 분석해 봤었을 때 예수께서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셨다라는 것은 결코 부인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사람들이 이러한 의구심을 가질 수가 있을 것이라는 것이죠. 그 의구심은 혹시 십자가형을 받고도 죽지 않았던 것은 아닐까? 이러한 질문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나 이것은 결코 가능한 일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당시 죄수가 도망을 가거나 살아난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담당했었던 군인이 대신 죽어야만 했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예수께서 죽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대신한 죽음이 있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한 점에서 봤었을 때 예수께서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셨다라는 이 사실은 결코 부인될 수 없는 사실이다. 이게 바로 첫 번째 팩트, 사실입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이어지게 되는 사실, 그것은 예수의 무덤은 빈 무덤으로 발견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예수께서 죽으시고 사흘째 되던 그 새벽에 예수의 무덤은 시신이 없는 빈 무덤으로 발견이 되게 되죠. 당시 무덤의 형태는 동굴 속에 관이 비치되어 있었고 입구는 큰 돌로 막혀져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막달레 마리아와 여인들이 그 무덤에 도착했었을 때 입구의 돌은 이미 옮겨져 있었었죠. 그리고 무덤 내부는 시신을 쌓던 천만이 남아있을 뿐 텅 비어있는 상태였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자 중에 누군가가 예수의 시신을 훔쳐간 거 아닌가, 그리고 부활했다라는 근거를 마련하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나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로마 병사들이 그것을 훔쳐가지 못하도록 아주 철저하게 지켜야 된다라는 지시를 받고 있었었죠. 그러한 점에서 봤었을 때 자신의 생명을 걸고 지켜야 될 그 예신, 예수의 시신이 누군가에게 도난되었을 것이다 라는 가능성은 결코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또 질문해 볼 수 있는 것이 이러한 것입니다. 자, 제자들이 시신이 사라졌다라고 그냥 거짓으로 소문을 퍼뜨린 것 아닌가? 시신은 그대로 있는데 그냥 거짓을 만들어 놓은 것 아닌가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그것이 거짓이고 그 거짓을 만들어낸 이야기로 꾸몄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기록한 복음서 기자들이 예수의 시신을 처음으로 발견한 사람들을 여성으로 사실 그대로 기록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당시 유대 사회에서 여자의, 여자의 지위는 매우 낮았었죠. 그래서 여성이 하는 말은 믿을 수 없는 것으로 치부되는 시대였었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거짓이라면, 꾸며낸 내용이라고 한다면 그것을 사실 그대로 기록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거죠. 남자가 그것을 받고 권위 있는 사람의 입술로 전해졌다라고 거짓된 진술을 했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저명한 역사가이자 종교 철학가인 게리 하버마스는요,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예수의 빈 무덤에 대하여 쓰여진 이천이백 개의 문헌을 조사한 결과 칠십오 퍼센트의 학자들이 예수의 무덤이 빈 상태로 발견되었다는 사실을 역사적 사실로 받아들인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편견이 있든 없든 그 객관적인 자료를 살펴봤었을 때 대다수의, 대다수의 사람은 예수의 무덤이 빈 상태였다라는 것을 결코 부인할 수 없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사실이 뭐냐? 예수의 무덤은 빈 상태로 발견되어졌다. 그것은 부인되어질 수 없는 두 번째 사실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사실은 무엇이냐면 예수를 만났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그들의 삶이 그 부활 이후에 급격히 변화되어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사실로 말씀을 통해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처형을 받으시고 죽으신 후에 부활하시게 되시고 그리고 나중 승천하시게 되시죠. 그 기간이 성경은 사십 일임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 사십 일 동안 자신이 예수를 만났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의 제자들 가운데 일부분만이, 일부만이 예수의 부활을 주장했다라고 한다면 그들은 정신 나간 사람으로 취급받았을 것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성경은 예수께서 부활하신 것을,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이 오백 명이 넘는다라는 사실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 일 이후 흩어졌거나 숨어 있었던 예수의 제자들을 비롯하여서 그 예수를 미워했었던 사람들조차도 그 예수의 부활을 전하는 것에 자신의 목숨을 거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그것이 허구고 거짓으로 만든 이야기라고 한다면 왜 예수의 부활을 전하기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거는 미련한 일을 했겠냐라는 것이죠. 그들의 목숨을 걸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나아감으로 인하여서 결국 교회가 출현되게 되죠. 그리고 불과 이십 년에서 삼십 년 이 안에 기독교는 엄청난 부흥을 맞이하게 됩니다. 만약에 그것이 거짓이라고 한다면, 만약에 그것이 허구라고 한다면, 그것이 만들어진 이야기라고 한다면 결코 이 짧은 기간 안에 그와 같은 결과는 만들어질 수가 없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로마를 비롯한 광범위한 지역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의 진술을 합니다. 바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바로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다라는 신앙의 고백이 일어나게 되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다수의 학자들이 인정하는 역사적 사실입니다. 편견이 없는 학자라고 한다면요, 예수의 문헌을 파악하고 또 성경의 기록을 대비해 봤었을 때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결코 거짓이라고 말할 수가 없다라고 전문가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또 다른 질문, 의구심을 가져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자, 그러면 좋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그냥 신화로 만들어진, 전설로 만들어진 것 아닌가라는 의구심을 가져볼 수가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의 역사적 사건이요, 구전으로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서 전설의 경향성을 보이기 위해서는 두 세대 갖고도 매우 짧은 기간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기록에 대한 사건들은요, 십팔 년부터 육십 년 그 사이에 기록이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신화의 내용들과 비교해 봤었을 때 아주 현격히 짧은 기간이냐는 것이지요. 신화가 발생할 만한 그러한 시간적 여유가 결코 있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즉, 이 기록은 육십 년 이내에 벌어진 실제 사건을 기록한 것으로 봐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철저한 무신론자였다가 생애 말년에 가서 유신론자가 되었었던 영국의 철학자 앤토니 플루가 있습니다. 그는요, 생전에 이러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의 부활에 관한 증거는 다른 어떤 종교에서 주장하는 기적의 증거보다 월등하며 영적으로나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다르다라고 진술을 했습니다. 예수의 부활이 사실이라는 것, 이것은 기독교가 제시하고 있는 그 내용들을 살펴봤었을 때 마땅히 도출해낼 수 있는 결론이다라고 그는 이야기합니다. 정리하면요, 에이디 삼십 년에 이 로마의 통치하에 있었던 이 작은 나라에서 정치적인 반역자라는 이유로 처형당했었던 예수, 죽음 이후에 많은 이들이 부활한 그 예수를 목격하게 되었고, 그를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그분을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이 무엇이냐? 예수의 부활은 역사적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의 부활은 실제 일어난 역사적 사건이다.
예수의 부활은 실제 일어난 역사적 사건이다.
믿으십니까?
아멘.
소위 부활장으로 여겨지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의 말씀에 보면요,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우리 함께 다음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그리고 이어서 말할 때 잠자는 자들의 무엇이 되셨도다라고 말씀하죠. 첫 열매가 되셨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은 첫 열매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부활의 확실성을 이야기할 뿐 아니라 그 부활은 그분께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부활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어지는 열매임을 나타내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주신 너무나도 귀중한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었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자신이 누구임을 말씀하시고 이와 같은 말씀을 이어서 해주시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뭐라고 말씀해 주시죠? 나는 무엇이요? 라고 말씀해 주십니까? 나는 부활이요 라고 말씀을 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부활 자체이다 라는 놀라운 말씀을 해주시고 또 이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무엇이니? 라고 말씀해 주십니까? 생명이니 라고 말씀해 주심으로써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체가 부활이요 생명, 영생이다 라는 놀라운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중요한 말씀이 이것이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무엇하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무엇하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라고 말씀을 해주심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역시도 부활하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무릇 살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살아있는 사람들은 죽음을 보지 않는 영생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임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에게 하시는 질문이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지금 답해야 될 너무나도 중요한 질문. 이것을 내가 무엇하느냐라고 물으시죠? 이것을 내가 믿느냐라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앞서서 하셨던 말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믿느냐라고 주께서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나오게 된 것은 살아계신 그분께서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셨기 때문이며, 오늘 이곳에 나와 이 복음의 말씀, 부활과 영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자는 영원히 살게 되는 부활의 소망을 주신다라는 이 놀라운 사실을 다 믿으셔서 이 부활의 소망을 품고 기쁨으로 여러분들의 남은 생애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었던 리 스트로벨, 자신의 아내를 교회로부터 구출하겠다라고, 그래서 기독교가 거짓이라는 것을 입증하기 위하여서 부단한 노력을 했었던 그, 그가 자신이 정리했었던 그리고 받았었던 수많은 예수에 대한 문헌들, 그것들을 접하면서 그는 점차 예수의 부활이 역사적 사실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으로 하여금 그 모든 과정을 거치게 하셨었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자신이 순복한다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아내를 교회로부터 구출하겠다라는 명목으로 기독교의 거짓을 외치며 자신의 아내가 정신이 잘못되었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이제 그는 자신의 아내 앞에 무릎을 꿇고 예수 그리스도 오늘 자의, 자신의 구세주로 영접하기에 이릅니다.
바로 그 실존 인물 리 스트로벨, 냉소적 무신론자였었던 그가 지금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늦게 부르셔서 그를 통하여 놀라운 일들을 감당해 나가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비록 조금 늦었더라도 여러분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고 그분을 여러분들의 부활이요 생명으로, 그분을 여러분들의 구세주로 영접하심으로써 여러분들의 남은 생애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인생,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하여 하늘의 상급을 쌓아놓으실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인생들이 다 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신 분들 계십니까? 아직 그분을 나의 구세주로, 그분이 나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신 분으로 믿어지지 않는 분이 계신다라고 한다면 이 시간 진솔하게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저도 믿어지기를 원합니다. 믿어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부활의 소망을 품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그 부활을 믿고 있는 분들은 이 부활을 확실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나아가 담대히 전할 수 있는 전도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굳센 믿음을 허락하여 달라고 우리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혹 예수 그리스도를 아직 믿지 못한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는 자들이 있습니까? 주여, 이 시간 그 마음을 만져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는 은혜가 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사도 바울을 부르시사 그를 통하여 오래 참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보이시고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이곳에 계신 분들을 믿어지게 하시는 은혜로 불러주시사 그를 통하여 많은 영혼들을 구령하시는 하나님의 전도자로 세워주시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가나안교회 그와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부활의 소망을 품고 그분을 담대히 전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지만 그것을 확신 있게 믿지 못하고 내 삶의 기준으로 바라보지 못하며 그 부활의 소망으로 내 삶을 해석하지 못하고 있는 연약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부활의 소망이 우리의 삶의 믿음으로 확실히 다가옴으로 말미암아 그 소망을 품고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원하오나니 주여 깨닫게 하여 주시사 그 부활의 삶을 누리며 살아감으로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을 늘 전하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곳에 모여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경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힘으로 나온 것이 아니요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나온 줄 믿사오나니 오늘 이곳에서 부활의 믿음과 부활의 소망이 충만히 임하는 주의 역사를 허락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곳에 모인 모든 성도님들 모두가 한 명도 빼놓지 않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이요 생명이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인격적으로 만나 그분을 늘 바라보며 그분께 인생의 소망을 걸고 부활의 소망을 따라 늘 그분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나안교회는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담대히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사 부활을 늘 자랑하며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늘 선포하며 살아가므로 우리 가나안교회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기대하셨던 것처럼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되는 그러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